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하하!
빨리!
와!
않고.
와, 세대! 오케이, 이번 판은 오랜만에 방관 징크스 한번 세릴 텐데 쟤네가 은근 물몸이 많아. 저번에 내가 해봤던 나보리 방관 징크스 맛있거든요. 이 징수 가면서. 징수 나보리 가면서 나보리가 또 공속만 달려 있어가지고 이게 방관 징크스 할 때 뭔가 부족한 게 약간 공속이었는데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사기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이제 패치돼가지고 나보리가 공속으로 바뀌었단 말이야.
차차차.
괜찮더라고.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개꿀 빨았다.
그래. 어? 차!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뭘 해?
아우 까비. 이게 더블유 날아가는 속도가 여러분들 저거 공속이 빨라지면은 시전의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그래서 약간 공속 챙겨주면 조, 좋아서 원래 방관 갈 때는 못 챙기거든.
깜짝 놀랄 준비는 돼 있지?
공속을 광전사밖에. 나보리 방관 징크스 야무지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관 가면 W가 좆다 세요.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아 근데 이거 다이브 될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얘가 지금 찍었나 보다. 여기서 톱날단검에 신발 하나 싹 사주고. 어, 이거 봐줘야 되겠다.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빨리!
아 뭐야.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나 없을 때 죽으면 안 돼! 뭐라고?
어 뭐야, 뺐네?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이제는 안 돼, 피오라.
셋을 셀 동안 기회를 주지. 셋 끝이야.
까비. 오.
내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아 뭐야, 왜 뒤로 나가? 아니 뭐냐 이거? 아 미니맵 찍혔나 본데? 아니 씨, 버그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로. 아 이거 가끔 이즈궁 쓸 때도 가끔 뒤로 나갈 때 있거든? 아니 뭐야 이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왜 저렇게 나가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해봐.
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이렇게 잡아버려. <laughs> 아 웃지 마시고. 예? 저도 민망하니까. 자연스러웠죠. 아 근데 진짜 이게 가끔 이게 핑계가 아니라 뒤로 찍기, 이게 진짜 미니맵이 찍히는 건가? 가끔 이럴 때가 있더라고. 아, 자 마우스 바꿔야 되나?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와 이게 안 맞아? 개빠르네 뭔가? 근데 존나 센데 지금 나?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제압되었습니다.
와따 씨.
각오해!
와 까비. 살짝 옆으로 꺾어서 때릴걸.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야 근데 진짜 한 방 한 방이 존나 묵직한데? 그렇지. 이제는 이게 공속만 빨라지면 더블유 속도가 개빨라지는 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유? 그런 건 왜 필요해? 자, 가만히 있어봐. 생각 좀 해. 보긴 뭐 해?
뭐 하세요? 아 그니까 지금 그니까 그 나랑 반반 큰 피오라가 아니세요 형님.
덤벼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나랑 반반 큰 피오라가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
어머, 어쩌나.
아, 근데 이게 쉬바나 정글일
일부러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형상이야. 이게 같은 팀이 마이나 쉬바나나 이렇게 초반에 성장하는 정글러 만나잖아? 뭐야?
나를 공격.
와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게 잘 안 되네.
깜짝이야. 예, 성장하는 정글 만나면 초반에가 진짜 너무 힘들어. 나도 느껴봤잖아, 탑원딜로. 많이 당하는 현실이야 약간 저게. 쉬바나 이제 조금 봐봐, 쉬바나가 케이디에이는 별로 안 좋은데
뭐 할 차례였더라? 아, 센터 칠 차례였지.
지금 정글보다 우리 정글보다 여기?
울트라 메가 캡틴 파워건.
와우!
아, 방금 전에 말이야. 죽어라!
오. 와, 따봉을 띄워가지고 이거 플레이 썼다 여러분들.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건방지게 따봉을 띄워? 여기서 오만 가주자. 약간 극딜 더 올리게. 뭐야 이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겨우 잡았네 그냥. 아, 하나만 걸려라 샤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존나 세다.
내 기술은 죽음을 어둠의 소리로 승화시키지.
미친 거야? 아니 뭐야. 와우!
더블 킬.
더블유쿨도 개짤네 생각보다. 오만 가지고. 어? 피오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나이스 맞았고.
농담이야. 그래봤자
하하! 와, 그냥 맞으면 가네? 이게 평타도 존나 세 생각보다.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뻥!
그러나
우와!
전설.
좀 해. 보긴 뭘 해?
와, 진짜 한 방 한 방이 핵인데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만 이십삼 스택? 거의 메자이라고 보면 되죠. 그 원딜계의 메자이. 요모 하나 가자. 요모 가면서, 왜냐면 따라잡는 거 가자고.
울트라 메가 캡틴 파워건.
따라잡는 거. 근데 요새 또 lol이 그런 느낌이야. 약간 제압이 내가 존나 많이 달려있잖아. 이 제압 두 번 먹히면 역전 가능성도 있어 진짜로. 내가 두 번 잡히면 그냥 꽁으로 뭐 진이나 뭐 제라스나 이런 애들한테
미쳤다고? 내가? 눈이 안 맞나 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히면은, 야 그래서 약간 제압 먹, 먹고 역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약간 제압 두 번 연속 헌납하면은 바로 그냥 뭐 바로 먹히거나 뭐 그래가지고.
진정해. 뭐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고 싶지도 않고.
전설의
야호!
와우! 어, 뭐야? 제발.
얌전히 네.
와우! 와, 이거 제가 먹힐 뻔, 그지? 수학 봐라, 수학 봐라. 여기서 막템을 뭐 밤끝, 밤끝 가는 게 좀 더 안정적이긴 한 것 같은데? 그렇지, 대기 좋다. 피오라는 지금 무념무상이야. 가자, 가자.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전설의
오케이, 여기서 밤끝까지 가져오고요. 진짜 걸리면 자 더블유 한 대 맞춰보. 아, 뭐야. 아, 아.
그래, 나 미쳤어. 종탁이 그러더라고.
전설의
와. 뻥! 펑!
더블 킬.
존나 맛있네 그냥. 유치아 있으니까 와리가리로 피해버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구원까지. 오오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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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이
와, 세대 삼천이백.
전설의
존나 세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딱 한 번.
너무 무리했다, 너무 무리했다, 그죠? 야, 서풍까지 가면 존나 맛있긴 하겠는데 게임이 끝났고.
학살 중입니다.
와, 좋았다, 좋았다.
더블 킬.
제압 딱 한 번 주고 게임 끝나는 느낌.
승리.
이게 lol이야, 이게 lol이야 진짜로. 딜량 봐라, 딜량. 깔끔한 거 봐, 깔끔한 거 봐. 야무치게 때렸다, 야무치게. 아, 적팀 채팅 안 치네. 까비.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